이겼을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오늘을 사셨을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사랑하셨을까지 이제 네 번에 걸쳐서 우리 오늘 이 말씀의 메시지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이 세 번이나 십자가에 죽고 고난당할 것을 예고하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의 기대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기, 달리지 말고 우리와 함께 로마의 그런, 어, 그런 압제에서 예수님이 영웅처럼 지도자처럼 등장해가지고 한 사람은 우편에 한 사람은 외편에 앉기를 제자들은 기대했지만 예수님은 떠나신다, 십자가를 위해 지고 죽으신다고 말씀하시고 처소를 예비하러 또 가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걱정하고 두려워하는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는 참 귀한 말씀을 주십니다. 십사 장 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 짧은 한 구절이 주님의 부활을 기다리고 주님의 재림을 생각하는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주님의 따뜻한 위로같이 들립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내가 없다고, 내가 보이지 않는다고, 나를 알 수 없다고 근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었으면 또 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Believe in God, believe also in Jesus라고 말할 수 있는 바로 하나님을 믿는 것과 예수님을 믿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은혜요, 우리에게 가장 큰 위로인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가 있잖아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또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만큼 든든한 신앙은 없고 든든한 은혜는 없고 든든한 위안은 없습니다. 힘들 때마다, 근심이 생길 때마다, 두려울 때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를 생각할 때마다 이 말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을 믿으니 또 누구를 믿으라? 나를 믿으라. 나, 나를 믿는 게 아니고 예수님을 믿는 거죠. 예수님을 믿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을 때 빠뜨릴 수 없는 하나님의 성품은 사랑입니다. 우리는 사랑의 하나님, 사랑의 예수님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사랑 그 자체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본성에 가장 아름답게 빛나는 본성은 사랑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사 장 칠 절 오늘 말씀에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는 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우리가 사랑하는 것도 하나님 사랑 안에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Because God is love라고 말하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님을 알아가는 믿음의 첫 번째 출발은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다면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사랑을 믿읍시다. 하나님을 믿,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고 말할 때 거기에 한 가지를 덧붙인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니 또 예수님의 사랑을 믿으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제 마지막 더블유더블유제이디 네 번째 질문은 예수님은 이 세상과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며 사셨을까 하는 질문입니다. 그 질문에 대한 세 가지의 분명한 발견이 성경에 등장하는데 그 첫 번째는 한번 따라할까요? 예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을 어떻게 사랑했을까 생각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거는 예수님이 먼저 사랑했다는 겁니다. Jesus loved us first. 예수님이 먼저 사랑해. Me first가 아니라 Jesus first. 예수님이 먼저 사랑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에 보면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저는 이 구절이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주님이 여러분을 먼저 사랑했대요. 여러분같이 죄악 가운데 있고 예수 믿기에 자격도 없는 억만죄악과 완악한 완악한 마음에 똘똘 뭉쳐있는 말도 안 듣는 그런 우리들을 변화시켜서 내가 너를 먼저 사랑한 걸 알고 있냐고 우리는 주님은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한국에 있을 때부터 주일학교 강사를 많이 다녔습니다. 유치부 이제 대구에 있을 때는 대구에 한 이천 명 되는 교회에 유치부만 해도 우리 교인 수보다 많았습니다. 한 이백 명이 넘었습니다. 유치부 예배가 일 부, 이 부 예배를 드릴 정도로 이백 명이 넘는 그 유치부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율동도 하고 게임도 하고 설교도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면서 주일학교 설교도 오랜 동안 했었는데, 여름 성경학교를 준비하다가 여름 성경학교 노래가 하나 나왔는데 이 노래가 어린이 노래 같지 않고 제 마음에 너무나도 큰 감동이 되는 노래의 가사가 있었습니다. 이 제목은 먼저 사랑했어요 라는 노래였어요. 먼저 사랑했어요. 가사가 이렇습니다. 나보다 먼저 예수님 나를 사랑했어요. 나보다 먼저 예수님 나를 사랑했어요. 사랑은 이것이니 내가 먼저 사랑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먼저 나를 사랑했어요. 애들이 부르는 노래예요. 조그마한 유, 유, 유치부 아이들이 앞에 나가지고 율동하면서 부르는데 갑자기 눈물이 쏟아지는 거예요. 나보다 먼저 예수님 나를 사랑했어요.
나보다 먼저 예수님 나를 사랑했어요. 사랑은 이것이니 내가 먼저 사랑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먼저 나를 사랑했어요. 율동을 하고 싶지만 제가 아직까지 율동이 실력이 없으니까 어린아이들이 앞에 나가지고 특송한다고 이 노래를 부르는데 갑자기 설교하려고 뒤에 서 있는 마음에 눈물이 쏟아지는 거야. 주체할 수 없는. 아, 그렇지. 나보다 먼저 예수님이 나를 사랑했지. 주님은 먼저 사랑했지. 내가 예수님을 이렇게 사랑한 것처럼 보이지만 예수님이 나를 먼저 사랑했다는 겁니다. 종종 저희 집 아이들이 한 번씩 아이들과 밥을 먹을 때면 애들이 짓궂은 질문을 한 번씩 합니다. 아빠, 엄마 둘 중에 둘 중에 누가 먼저 사랑했어? 라고 묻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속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었지만 내가 먼저 사랑했다고 말합니다. 아이들에게 아빠가 먼저 사랑했지. 그럼 아이들이 또 묻습니다. 아빠, 아직도 엄마를 사랑해? 라고 묻습니다. 어, 당연하지. 오늘 이렇게 밥도 해주고 얼마나 엄마가 이렇게 잘 도와주고 예배 시간에 반주도 해주고 얼마나 엄마가 나를 도와주는데 이렇게 당연하지. 그러니까 애들이 탁 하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엄마를 향한 아빠의 사랑이 요즘 안 보인대. <laughs> 먼저 사랑한 건 맞냐? 엄마가 먼저 사랑한 것 같대. 참 그 질문을 아이들이 그 뼈 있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그렇구나. 주님이 나를 먼저 사랑해 준대. 요즘 신목사 너는 주님 사랑하는 게 보이니? 주님이 묻는 것 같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를 누가 먼저 사랑했어? 물으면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주님이, 주님께 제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주님, 저를 주님이 먼저 사랑했지요. 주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응, 맞아. 내가 너를 먼저 사랑했어. 근데 요즘 네가 나를 사랑하는 게 안 보여. 요즘 네가 나를 사랑하는 게 안 보여. 라고 주님이 묻는 것 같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던 베드로는 세 번이나 이런 질문을 똑같이 듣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는 게 보이니? 라고 묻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사 절에 보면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난 것이라. 세 번째로 이제 요한에게 묻습니다. 십칠 절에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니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세 번이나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는 게 보이냐 라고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베드로에게 묻고 있습니다. 어쩌면 저런 이 베드로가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사랑을 확인하는 이 사건은 우리 주님은 미워도 한 번 더 사랑해 주시는 분이라는 것, 그리고 우리 주님은 삼, 세 번 사랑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습니다. 삼, 세 번, 삼, 세 번. 성경에서 삼이라는 숫자, 이 유대인들에게 삼이라는 숫자는 어떤 것을 확증하는 그런 완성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 성경에 유명한 족장 이름도 세 명만 등장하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등장하고, 요나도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 동안 있었고, 예수님 동안 삼 일 만에 부활하셨고, 성령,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도 삼위일체인 것처럼 유대인들에게 이 똑같은 단어, 똑같은 문장, 똑같은 질문을 세 번 하는 것은 완벽한 어떤 사랑과 강조를 의미하는 의미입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세 번이나 물으셨던 것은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 베드로에게 자기에 대한 사랑을 얼마나 확인하고 확증하고 확답을 받고 싶은 주님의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이미 주님은 우리에 대한 사랑을 확증하신 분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로마서 오 장 팔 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우리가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언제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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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주님은 자기 사랑을 십자가로 확증하셨고, 내가 사랑하는 거 봤지? 내가 십자가로 사랑하는 거 봤지? 그리고 나는 나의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한다라고 묻고 있습니다. 베드로에게 이렇게 질문하셨던 이유는 베드로도 세 번이나 물으면서 정말 끝까지 나를 사랑할 수 있지? 주님이 묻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했을까 생각할 때 첫 번째 생각해야 될 것은 me first가 아니라 Jesus first, 예수님이 먼저 여러분을 사랑했다는 사실입니다. 이 고백을 수십 번 외쳐보세요. 얼마나 마음에 감격이 있고 기쁨이 있고 첫사랑이 회복되는지. 그렇죠, 주님, 내 삶이 이렇게 험난하고 힘들고 괴롭고 고난이 있지만 주님 저를 먼저 사랑한 걸 믿어요. 그리고 주님은 저를 끝까지 사랑하신 것을 믿어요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사랑하셨을까 생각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God loved us this much라고 표현하는 바로 오늘 우리가 외웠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이처럼 이, 이처럼 사랑하사, 이 숫자로 표현할 수 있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라고 표현하는 이 노래, 이 노래, 이, 그, 이 성경 구절처럼 하나님이 이처럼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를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구절에는 전도의 전도지가 필요 없습니다. 이 한 구절에 우리는 모든 전도와 복음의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을 전도의 대상이라고 생각하고 여러분에게 한번 구원을 초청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이 이 타락하고 죄 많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심을 믿으십니까? 두 번째로, 하나님이 이 세상을 위하여 독생자를 보내주셨음을 믿으십니까? 세 번째로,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줄 믿으십니까? 오늘 이 시간 영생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그럼 영접 기도합시다. 너무 짧죠. 세 가지의 복음 제시. 어떤 분은 그래요. 아, 목사님, 전도를 어떻게 하냐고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라는 강력한 전도지가 있지 않냐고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라는 강력한 복음 제시가 있지 않냐고요. 삼 장 십육 절은 잘 달달달달달 외우는데 복음을 못 전한대요. 얼마나 기가 막힌 일입니까? 이 죄 많은 세상을 이처럼 하나님이 사랑하셨답니다. 그리고 이 세상을 위해서 독생자를 보내주셨답니다. 그리고 그 예수를 믿는 자마다 영생이 있답니다. 그것밖에 복음의 제시가 어디 있겠습니까? 사영리는 바로 이것의 요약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대한 요약이죠. 탁월한 영성가고 설교자인 막스 루케이도라는 목사님이 삼 장 십육 절 The Numbers of Hope, 소망의 숫자라는 책에 보면 이, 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하나님이 이처럼 사랑하신다는 것은 당신을 이처럼 사랑하신다는 뜻이고, 독생자를 주셨다는 것은 당신을 위해 독생자가 준비되어 있다는 뜻이고, 믿는 자에게 영생이 있다는 이 말은 당신도 이 약속 안에 있다는 뜻이고, 누구든지 믿는 자가 된다는 것은 누구나 그리고 당신도 이 약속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이 사랑의 약속을 받으셨나요? 이 구원의 약속을 받으셨나요? 이 영생의 약속을 받으셨나요? 이 기쁜 소식을 받으셨나요? 그런 그 감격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처럼 사랑하사. God loves us this much. 이처럼 우리를 사랑하신다. 자신의 아들을 주시기까지, 자신의 아들을 버리시기까지, 자신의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원래 이 구절이 생뚱맞게 한 구절만 등장한 것은 아닙니다. 이것은 어떤 스토리 속에서 등장하는 내용인데, 특별히 이 요한복음 삼 장에 보면 바리새인 중에 한 청년인 니고데모가, 유대인의 관원이며 산헤드린 공회였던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뭘 한 수 배우려고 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일 절에 보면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라고 하면서 예수님에게 율법을 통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의를 통해 구원을 얻고자 하는 어떤 특별한 의도를 가지고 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 니고데모에게 율법에 투철하고 자신이 의롭다고 선하다고 공회원이고 세상에 자랑하고 드러내는 이런 그 종교적인 아름다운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이 니고데모에게 예수님은 거듭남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이 말은 니고데모가 네가 정말 율법에 투철하고 율법을 정말 열심으로 배우고 노력했지만 거듭나야 된다. 거듭나야 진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그러면서 삼 장 십육 절에 이렇게 등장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에 모세가 광야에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 들려야 된다는 건 십자가에 매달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십오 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을 믿어야만 거듭나고 영생을 얻습니다. 구원을 얻습니다. 세상의 그런 어떤 율법이나 지식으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사랑을 알고 예수님의 복음을 듣는 자들만이, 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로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거듭남과 영생과 구원이 예수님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님을 하나님이 이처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니고데모에 대한 이 이야기를 기독교 철학자 세계관 연구하시는 총신대 신국원 교수님이 쓴 책 니고데모의 안경을 보면 이런 내용이 등장합니다. 니고데모는 진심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보기를 원했습니다. 니고데모는 하나님의 나라와 천국을 보는 안경이 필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것을 모른 채 그가 예수님과 나눈 대단한, 대화는 답답하기 그지 없었습니다. 그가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는 것은, 볼 수 없는 것은 거듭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에게 필요한 안목과 안경은, 한번 따라할까요? 복음의 안경, 영생의 안경, 거듭남의 안경, 구원의 안경. 그 구원의 안경을 보아야만 삼 장 십육 절이 복음이라는 것, 삼 장 십육 절이 얼마나 예수님이 이 세상을 사랑하셨는지를, 하나님이 이 세상을 어떻게 사랑하셨는지를 아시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이처럼 이렇게 이만큼 우리를 사랑하셨다.
이처럼 이렇게 이만큼 사랑하셨다는 겁니다. 손을 뻗을 수 있는 만큼 뻗어가지고 이처럼 이만큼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사랑하셨을까? 안경을 쓰면 거듭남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구원이 일어납니다. 영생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사랑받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한번 따라 받을까요? 사랑받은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을 받은 우리는 바로 예수님께서 먼저 사랑해 주셨고 하나님이 이처럼 우리를 사랑하셨다면 우리는 사랑받은 자인데, 그럼 사랑받으면 우리는 뭐 해야 될까요? 뭐 할까요? 서로 사랑하자. 사랑하는 여러분, 서로 사랑하세요. 우리 옆에 분 쳐다보면서 한번 축복합시다. 서로 사랑합시다. 서로 사랑합시다. 며칠 전에 어떤 대통령 후보가 우리 광주에 가가지고 이게 참배를 하려고 그러니까 광주 분들이 막 왜 왔냐고 하니까 이분이 뭐라고 말했냐면 우리 서로 사랑합시다 하더라고요. 야, 서로 사랑합시다. 에, 사랑해야 돼요. 우리 고국 대한민국에 사랑이 회복돼야 돼요. 사랑이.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했는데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왜 사랑을 안 하는지 너무 아이러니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이 예수님이 먼저 사랑해 주었고 예수님이 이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했건만, 이처럼 이렇게 이만큼 사랑했건만 왜 사랑 안 하냐는 거예요. 왜 다투고 싸우고 부부간에 싸우고 자녀들끼리 싸우고 교회 안에 싸우고 성도끼리 싸우고 목사와 교인들이 싸우고 교회들끼리 싸우고 정치 지도자들이 서로 싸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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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이 없는 세상을 우리는 많이 봅니다. 한번 우리가 기억나잖아요. 우리가 지난날 교회 안에 사랑이 없으면 어떤 사단이 일어나는지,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예수님은 첫째 계명을 이렇게 말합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 구절이 신명기 몇 장 몇 절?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 히브리어로 어떻게 외운다고요? 쉐마 이스라엘 아도나이 엘로헤이누 아도나이 에하드. 그렇게 가르쳤는데도 못 외우면 이거는 지금 병원에 가서 한번 치매 검사를 한번 하셔야 돼요. 쉐마 이스라엘 아도나이 엘로헤이누 아도나이 에하드. 어쨌든 신명기 끝날 때까지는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거예요. 둘째 계명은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 이보다 더 큰 계명은 없다. 사랑의 계명이라는 거예요. 사랑의 이중 계명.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이웃을 사랑하는 수평적인 관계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새 계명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바로 이 사랑만이 율법의 완성이라는 겁니다. 사랑만이 이 새 계명이라는 겁니다. 옛 언약을 완성하는 새 계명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월은 흔히 가정의 달, 사랑의 달이라고 말합니다. 부모와 자식이 사랑하고, 부부가 서로 사랑하고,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 우리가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 사랑하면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서로 사랑이라는 글을 찾아보니까 구약에 세 번, 신약에 열여덟 번 나옵니다. 근데 신약에 나오는 것은 예수님의 사랑에 대한 복음이 있기 때문에 당연한 거지만 구약에도 서로 사랑한다는 말이 등장하는 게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구약의 잠언에 보면 서로 사랑이라는 말이 등장합니다. 잠언 칠 장 십팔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오라 우리가 시작. 오라 우리가 아침까지 흡족하여 서로 사랑하며 사랑함으로 희락하자. 잠언 십오 장 십칠 절 시작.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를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솔로몬의, 솔로몬의 지혜인 잠언에도 서로 사랑하며 사랑함으로 희락을 누리고 서로 사랑하며 오히려 베지테리안이 되는 게 더 낫다는 겁니다. 채소를 먹어도 고기를 먹지 않아도 그런 풍족한 삶이 없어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더 낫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오월입니다. 오월이면 우리는 한 단어를 꼭 생각합니다. 사랑을 생각합니다. 서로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부부간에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부모와 자식 간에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교회의 교우들끼리 서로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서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장경철 교수님이 쓴 책 사랑이 가장 아름답다라는 책을 보면 서로 사랑하는 네 가지의 구성 요소가 있다고 합니다. 첫째는 관심입니다. 내 마음이 머물게 하는 거죠. 그래서 마음의 언어가 있죠. 별일 없이 잘 지내? 라고 안부를 묻는 관심이죠. 두 번째는 돌봄입니다. 손과 발로 표현하는 것이죠. 몸의 언어입니다. 무슨 일이야? 내가 돌봐줄게 라고 하는 돌봐주는 거죠. 세 번째는 이해하는 것입니다. 동정과 공감을 일으키는, 응, 그래서 힘들었겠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존중입니다. 배려와 칭찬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괜찮아, 곁에 있을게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관심과 돌봄과 이해와 존중이 있을 때 우리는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서로에게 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돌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존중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서로 사랑했을까라고 생각해 볼 때 예수님은 아마 이렇게 말씀하셨을 것입니다. 관심으로 서로 사랑하세요.
돌봄으로 서로 사랑하세요. 이해로 서로 사랑하세요. 존중으로 서로 사랑하세요. 한번 따라할까요? 관심, 돌봄, 이해, 존중, 서로 사랑하세요. 우리 옆에 분에게 축복 한번 이렇게 고백합시다. 제가 서로 사랑할게요. 한번 더 이렇게 고백합시다. 기다려보세요. 제 사랑이 보여질 거예요. 시작. 기다려보세요. 제 사랑이 보여질 거예요. 그렇죠. 예. 제 사랑이 보여질 거예요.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는 지난 한 달 넘게 더블유더블유제이디라는 이 영어, 생소한 영어 세 글, 네 글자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두려움을 이겼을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오늘을 사셨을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사랑하셨을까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 설교를 처음 할 때 이 더블유더블유제이디가 찰스 쉘턴 목사님이 깨닫고 이 책을 쓰면서 이 이십, 이십 세기 말 천구백구십 년대에 미국 복음적 교회와 또 교회 청년들이 이 캠페인을 했다는 것을 기억합니다. 이 천구백구십 년도에 예, 반주를 하지 마세요, 사모님. 예, 더블유더블유제이디라는 팔찌를 끼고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여러분 주변에 이 팔찌를 끼고 있는 분을 본 적이 있습니까? 우리 교인들 말고. 저는 놀랍게도 이 팔찌를 낀 분을 본 적이 있습니다. 우연히 한국 야구 중계를 본 적이 있습니다. 한국 야구 중계를 보는데 외국인 용병 투수가 투구를 하는데 이 팔찌를 끼고 있는 겁니다. 얼마나 놀라운지. 그래서 이 선수가 누군지를 봤더니 한국 삼성 라이온즈의 외국인 용병 투수인 데이비드 뷰캐넌이라는 선수였습니다. 지금은 한국에서 야구 선수를 하고 있지 않고 지금 메이저리그 필라델피아 필리스 투수로 어, 하고 있는데 화면을 한번 띄워주실까요? 이 선수가 화면 없나요? 예, 없어요. 예, 이 그 팔찌를 끼고 이 투구 글러브에는 십자가가 딱 새겨져 있어요. 아니, 저는 우연히 야구를 잠깐 보다가 클로즈업 했는데 이 투수가 이제 투구를 하기 위해서는 손을 딱 던지고 오른손에 있고 이 여기 십자가 모양이 있고 더블유더블유제이디 글자가 딱 화면에 딱 나오는 거예요. 얼마나 신기하고 놀라운지 더블유더블유제이디 글자가 나오는 거예요. 아, 저 친구는 아마 이 야구를 할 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야구를 했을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투구를 했을까? 생각을, 투수를 했을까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얼마 후에 제가 어디 집회를 다녀오다가 텍사스 공항에 잠깐 들렸는데 저랑 같이 엘에이 비행기를 타고 있는데 내 앞자리에 앉아있는 어떤 백인 아저씨가 팔찌에 더블유더블유제이디를 밴드를 차고 있는 겁니다. 얼마나 반가운지. 그래서 쫓아가가지고 내가 엘에이에서 목회하는 목사인데 내 팔찌 봤냐고, 당신 팔찌 봤냐고, 당신 대단하다고, 어떻게 이렇게 팔찌를 끼고 다니냐고 서로 물었더니 이분은 텍사스에 사는데 이번에 이 얼바인에 도착해서 얼바인에서 부동산에 큰 거래를 하기 위해서 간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신은 이 팔찌를 끼고 가는 이유를 설명하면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이 부동산에 큰 거래를 하셨을까를 생각하면서 자신은 이 비행기를 탄다라고 말하면서 그분이 그 팔찌 옆에 한 가지의 더 팔찌를 차고 있는데 그 팔찌에, 그 팔찌에 뭐라고 적혀 있냐면 한번 따라할게요. I am second. I am second이라고 적혀 있어요. 이 말은 뭐냐면 Jesus first, I am second. I am second. 나는 second이라는 거예요. 항상 내 모든 일들 속에 하나님이 먼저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사월, 오월 달 동안 우리는 이 팔찌를 끼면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사셨을까? 예수님은 어떻게 오늘을 사셨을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두려움을 이겼을까? 염려를 이겼을까? 예수님은 어떻게 사랑했을까를 생각해 볼 때 이것은 그저 잠깐의 캠페인으로 끝나지 말고 여러분이 할 수 있다면 일 년 동안 아니면 또 오월 말 동안 함께 동참하시고, 그리고 할 수 있다면 저희 교회는 매년 사순절이 시작할 때마다 이 밴드를 집에서 꺼내어서 차는 일부터 시작하고 부활의 주일까지 또한 사월 말까지 이 메시지를 함께 나누면서 할 수만 있다면 제가 사월달 한 달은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해라는 시리즈로 또 예수님에 대한 도전을 주면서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What would Jesus do? 한번 따라할까요? What would Jesus do? 예수님이라면 어떻게를 생각하면서 매일매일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계속적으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라는 질문을 하면서 오늘을 사는 우리 주님세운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